군 복무가 자랑스러운 나라 실현을 위해서 문화체육관광부와 대한민국 국방부가 주관하고 한국출판문화산업진흥원, 한국도서관협회가 주관하는 2023 소통과 나눔의 병영 북 콘서트입니다.
There's another one. 질러볼까 더 크게 뛰어 올라 더 높게 내일 걱정은 내일.
안 되면 대기하라!
언어를 어떻게 디자인하면 좋을지, 어떻게 우리가 말을 하면 좋을지 좀 간단하게 제 강연을 들려드리겠습니다. 유영만 교수님, 한양대 교수님이시거든요. 그분이 이제 쓰신 책이고요. 언어의 한계를 넘어서는 사람이 세계의 한계를 넘어선다.
Excuse me, 잠시만. 아직까진 우린 남 조만간 또 중독성을 자랑하는 장난감. 지금 이 느낌 저기 느낌이 통한 특전사 여러분, 지금부터 뛰어. 우리에게는 꿈이야. 너와 나 둘이서 추는 춤이야. 미친 듯이 예술이야.
감성사전을 그래서 여러분이 잘 이렇게 만드시려면은 특별한 사연을 담아서 이렇게 삼행시를 좀 지어보시는 연습을 하면은 또 감성사전을 잘 여러분이 만들어 가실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개념 챙기셔야 되고요. 근데 개념을 챙기기 위해서 많은 사전이 있지만 오늘 머리를 쓰는 신념사전, 내 철학과 가치관을 담는, 내 감정과 정서를 담는 감성사전 잘 여러분이 앞으로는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 강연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상당히 더웠던 여름을 우리가 보낸 것 같아요. 특히 최근에 이제 75주년 국군의 행사를 우리 특전사 여기 3여단 또 707 여기 있지 않지만 9여단 13여단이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. 해가지고 뭐 기상 때문에 다 보이지 못했지만 그래도 우리 강한 국군을 국민들한테 과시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. 그게 이제 우리 외면의 어떤 힘이었던 것 같은데 하드 파워였다면은 이제 그걸 지나고 나니까 벌써 쌀쌀한 가을이 왔는데, 가을에는 여러분들 오늘을 계기로 책도 많이 보고 또 이제 내면의 힘을 키워서 소프트 파워를 더 키우는 그런 가을이 될 수 있도록 기원합니다. 좋은 시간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
와, 박수 보내주세요. 고맙습니다. 그 인사처장님은 인사처장님이라는 이런 다소 딱딱한 이름 대신에 어떤 이름을, 이건 약간 창의력이 필요합니다. 어떤 이름을 붙여서 불러드리면 또 좋을까요?
오, 감동적이다.
네, 일단, 이제 뭐 그와 비슷한 얘기인데, 제가 이제 직업이 군인이니까, 군인은 과연 그럼 어떻게 정의를 내릴 수 있을까?
우리들의 아버지.
생각을 좀 해봤어요.
좋습니다. 네.
국가의 자존심을 지키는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네, 언어를 디자인하라 퀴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총 10문제고요. 1번 문제입니다. 오늘 함께 나눈 주제 도서의 이름은 거저 가는 문제, 거저 얻어먹는 문제. 네, 정답 언어를 디자인하라 였습니다. 빨리 눌러주신 분 고득점. 안녕하십니까? 970점 맞으셨네요. 자, 2번입니다. 이 책은 총 몇 부로 구성되어 있을까요? 1번 1부, 2번 2부, 3번 3부, 4번 4부. 빠른 손놀림이 중요합니다.
중사님, 여러분들 다 같이 소리 질러 댄스 타임. 1, 2, 3, 때로는 코미디언, 때로는 탤런트, 때로는 코미디언, 때로는 가수 같아 너의 기분에 따라 나.
Hey everybody, body look at me. 이제 시작됐어. 모두 모여라. 나를 보여주고 싶어 그 많은.
난 기다려왔어, 나를 만들어왔어.
그래 핫하게 달아오른 나니까. 그래 놀 줄 아는 바로 너니까.
Okay, rock this party, 우리 like this show. Turn it up, turn it up, 볼륨을 높여.
5분 바쁨 멈추지 않아. 5분 바쁨 멈출 순 없어. 오늘을 위해 쉬지 않고 달렸어.
Let's do it, do it, do it fly.
바쁜 척 오케이, 쿨한 척 난 오케이. 오늘도 넘어가지 마. 이제는 안 돼, 더 이상은 싫어. 날 혼자 두지 말아요. 고고하 너의 걸음이 내게로. 고고하 너의 시선을 내게 줘. 고고하 히로처럼 다가와. Yeah. 속삭여줘요. 나 오늘 섹시해. 너 때문에 섹시해.
다섯 분께 무려 3박 4일 휴가증을 우리 가수분들이 직접 전달해 주실 예정입니다. 아이고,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와.